안녕하십니까. 박영수 오색면역 체질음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제이 부로 전립선 비대증의 원인과 그 전립선 비대증을 회복하는 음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예, 전립선은 예, 여성들은 없고 남성들만 가지고 있는 기관인데, 이 전립선은 즉 어, 전립선 액을 만들어서 정자와 같이 배출을 돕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전립선 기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립선 기관이 예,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어떤 연유로 또는 기인으로, 요인으로 인해서 전립선 그 기관이 예, 부기가 형성이 되면 이 우리 몸의 남성들의 예, 방광하고 요도하고 가운데를 통과해서 예, 예, 변뇨, 요가 밖으로 나오는 그런 시스템으로 설계가 되어 있는 관계로 인해서 이 전립선이 예, 부기가 생기면, 즉 비대해지면 배뇨 관계가 매우 복잡해지고 어려워지는 상황이 놓이는 것이 바로 이 전립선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이 전립선으로 문제가 거의 없는데, 연세가 드시고 나이가 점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로 가면서 이 전립선에 어떤 문제가 발생을 함으로 인해서 남성들이 정말로 많은 고통을 겪는 질환 중에 바로 하나가 이 전립선 비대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전립선 비대가 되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소변을 누는데 소변이 제대로 잘 시원하게 나가지 못하게 자꾸 방해하는 결과가 되는 것입니다. 요로, 즉 전립선 기관이 부기가 비대해지면서 요관을 자꾸만 압-, 압력을 가해서 그 요도를 막아주는 관계로 인해서 소변이 잘 나가지 못하게 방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립선 비대증이나 이런 것이 심하면 남성들이 화장실에서 이 소변을 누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하고 괴로워하며 심하면 더 큰 질병으로 발전도 가능하게 되어서 간혹 큰 질병으로 발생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성들의 많은 경우에 남성들이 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서 이 소변 보는 시원하게 보지 못해서 끙끙거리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고, 나이가 들어서 병원에 가서 수술도 하고 또 여러 가지 방법을 취하지만 이게 마땅하게 잘 좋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립선 비대증도 마찬가지로 예, 체질적인 문제와 그 사람이 살아가면서 먹는 음식의 종류와 패턴에 상당히 많은 작용을 일으키고 원인이 되면서 그 다음에 환경과 여러 가지 각자의 여러 가지 다양한 원인과 요인으로 인해서 이 전립선 쪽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의학적인 면에서는 아직까지 이 전립선인 비대증이 어떻게 해서 정확히 만들어지는가 아직 확실히 알지 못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체질적인 연구로 깊이 들어가 보면 이 전립선이 문제가 되는 체질들이 있는 것입니다. 그 전립선에 많은 영향과 문제를 일으키는 체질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는 바로 태어날 때부터 그 사람의 체질이 콩팥, 즉 신장 에너지가 강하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그러한 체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경우에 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검은색을 가지고 있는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예를 들어서 돼지고기, 삼겹살, 돼지족발, 또 돼지고기로 만든 찌개류, 그 다음에 흑염소, 이후에 또 추어탕, 미꾸라지탕, 장어, 광어, 기타 여러가지 가물치, 그리고 검정콩, 서목태, 서리태 등 검은색을 가지고 있는 단백질을 많이 섭취할 때 이 전립선에 어떤 염증이 생기면서 비대하는 현상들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체질을 가지고 있는, 선천적으로 타고난 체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평소에 자기가 좋아서 즐겨 먹는 음식 중에서 그렇게 검은색을 가지고 있는 돼지고기의 모든 종류, 흑염소 종류, 또는 심지어는 오골계닭, 그리고 검정콩, 서목태, 서리태, 장어, 광어, 우럭, 추어탕, 가물치탕 등 여러가지 그런 종류의 검은색을 가지고 있는 단백질 종류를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의 경우에 이 전립선에 큰 영향을 주어서 염증도 생기게 만들고, 그 염증이 점점 심해지면 전립선이 비대해지게 만들어져서 요관을 통과하는 그 관을 압력을 압축을 해서 소변이 잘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전립선 비대증을 가지고 고생하는 모든 남자분들은, 남성들은 이것을 정확히 알고 전립선 비대증으로부터 탈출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검은색 음식을 가지고 있는 모든 음식을 최대한 노력해 주셔서 적게 먹거나 조금 먹거나 또는 차단할 수 있으면 차단하고, 오늘 알려드리는 이 음식인 전립선을 회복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 음식 위주로 열심히 드시면 전립선으로부터 회복하는 행운을 갖게 될 것입니다. 전립선을 일으키는 음식이 있다면 반드시 전립선을 회복하는 음식이 있다는 것입니다. 바로 전립선을 회복하는 음식은 색상 중에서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적색 종류, 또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황색 종류의 두 종류의 색깔의 음식을 집중적으로 드시면 이 전립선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그런 계통의 질환들이 아주 효과적으로 좋은 개선을 보이고 좋은 결과를 맺으며 회복하는 행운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 종류든지 발효액이든지 기타 여러 가지 모든 것을 먹을 때 빨간색이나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잘 응용해서 열심히 드시면 이 전립선 쪽에 염증을 없애고 제거해서 항체를 제거해서 전립선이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빨간색을 가지고 있는 단백질인 예, 고기류는 양고기, 콩류는 팥, 적두콩, 적두를 가지고 있는 빨간 팥 종류, 그 다음에 생선은 참치, 연어, 송어 등 그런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소고기류, 그 다음에 콩류는 메주콩, 대두콩, 그 다음에 청국장 종류, 그리고 된장 종류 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생선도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비늘류를 가지고 있는 생선을 드시면 좋은 효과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기타 과일류, 그 다음에 그 이상의 이제 우리가 평소에 먹을 수 있는 음식인 반찬 종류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가지고 활용해서 열심히 드시고, 어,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피망, 파프리카 등 여러 가지 종류가 있으며, 당근 등 기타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단호박, 그 다음에 노란호박 등 이런 종류를 모든 종류의 음식을 빨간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종류를 차를 마실 때도 그쪽 종류를 가지고 차를 마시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음식이나 기타 모든 걸 할 때 그쪽 종류를 가지고, 즉 빨간색이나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종류로 음식도 만들어 먹고 차도 만들어 먹고, 만약 약초를 먹을 때도 그쪽을 계통을 가지고 있는 약초를 가지고 활용해서 드시고, 또 여러 가지 어떤 어, 물질을 가지고 활용할 때도 그쪽 종류에 가지고 열심히 드시면 이 전립선 비대증이 좋은 결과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검은색 단백질을 가지고 있는 종류가 이 전립선염을 만들어서 전립선 비대증을 만들었으니 역시 단백질의 계통인 빨간색이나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모든 단백질을 찾아서 열심히 드시면 그 단백질을 가지고 항체를 만들어서 이 전립선을 해결을 해주는, 즉 전립선 비대증을 해결을 해주는, 예, 회복하는 항체 물질로 작용하오니 이 전립선 비대증을 가지신 분들은 반드시 빨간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모든 콩류, 고기류, 육류 등을 잘 찾아서 지혜롭게 잘 요리해서 드시면 좋은 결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차를 마실 때도 뭐 상황버섯, 영지버섯, 홍삼차 또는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열매류 등을 만들어서 차로 마시면 전립선이 확실하게 효과를 보고 개선하는 좋은 결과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꾸준히 가능하면 노란, 예, 검은색 음식을 가지고 있는 모든 음식을 최대한 적게 먹거나 차단하거나 줄이고, 그리고 빨간색과 노란색을 가지고 있는 모든 음식을 열심히 드시면 이제 전립선이 회복했다고 가정할 때 그 이후부터는 비율을 잘 응용해서 적절하게 맞춰서 음식을 먹게 되면 전립선으로부터 좋은 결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이 먼저 조절하고 난 이후에 기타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을 찾아서 대체약이나 기타 한의학이나 기타 일반의학 등 여러 가지 방법을 같이 응용하면 아주 좋은 효과와 좋은 결론을 갖게 될 것입니다. 모든 질병의 회복함에 있어서 그 음식이 먼저 선행이 되고 먼저 음식이 조절된 이후에 대체약이나 침의학이나 한의학이나 서양의학 모든 의학을 동원해서 처치를 한다면 좋은 결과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음식이 우리 몸의 모든 구성 요소가 음식으로 내가 먹는, 평소에 먹는 음식으로 구성 요소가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문제가 생기는 것도 음식이, 음식으로 비롯돼서 문제가 생기고, 우리가 문제가 생겼으면 회복하는 것도 역시 음식을 통해서 회복하는 것이 참된 지혜라고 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많은 분들이 자꾸만 질병을 치료해 놓으면 재발하고 치료해 놓으면 재발하는데 그 바로 원인이 바로 내가 먹는 평소에 음식의 패턴 속에 다 재발하는 원인이 내가 먹는 음식 속에 그 원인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잘 참고해서 응용해서 여러 가지 질병을 다양하게 응용한다면 살아가면서 비교적 덜 아프고 건강한 삶을 살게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이 우리가 생명 게이지인 텔로미어도, 이 텔로미어 효소도 그렇게 내가 음식을 지혜롭게 잘 찾아 먹으면 내 생명이 연장되고 개선이 돼서 어, 건강한 삶을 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생명 게이지를 붙여서 텔로미어제 효소가 계속해서 활성화돼서 텔로미어가 자라나서 우리 몸의 생명을 길게 연장시켜주는 것입니다. 모두 모두 지혜로운 삶, 건강한 삶, 그 다음에 음식을 지혜롭게 잘 응용해서 건강한 삶 살기를 간절히 바라며, 이와 같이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잘 응용해서 좋은 결과, 좋은 효과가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